안녕하세요. 얼바인 온누리교회에서 삼 부 예배를 주로 찬양 인도 맡고 있는 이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싱어로는 계속 어릴 때부터 섰던 것 같고요. 인도는 이제 청년 때, 이제 한국에 있을 때 했었고, 미국에 와서는 이제, 어, 목사님 도와서 싱어로 섬기다가 네, 십이월부터 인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팬데믹 기간에 아이를 키우고 있었는데요. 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현장이랑은 너무 다른 걸 성도로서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어, 찬양 인도자로 콜링을 받았을 때 어떻게 하면 이 랜선을 통해서 이 은혜를 어떻게 하면은 전달드릴까에 굉장히 집중하면서 제가 찬양팀한테 얘기를 했던 거는 사활을 걸어야 된다 이런 말을 자주 썼었어요. 그래서 아, 부족한 제가 이곳에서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매 순간 은혜긴 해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인도자라는 생각보다는 마주보는 성도, 찬양하는 성도다 약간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성도님들이 스스로 찬양하고 계시구나라는 걸 느낄 때 제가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어, 제가 들려드릴 인생 찬양은요, 주의 장막에서라는 찬양인데요. 음, 사실 저는 굉장히 두려움이 많고, 어, 겉으로는 이렇게 용감해 보이지만 굉장히 소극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이십 대 어느 때에, 청년의 때에, 음, 제가 좀 지금은 굉장히 커진, 어, 청소년 캠프의 간사로 잠시 있었는데, 그때, 음, 그 캠프 기간 한 달 동안 아이들이 예배 드릴 때 무릎 꿇고 저는 옆에서 계속 기도를 한 거예요. 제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저는 찬양의 자리가 참 두렵습니다. 어, 말씀을 너무 사모하고 기도 생활 열심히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찬양의 자리는 늘 두렵고 떨림이 있습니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런 생각을 자주 하면서, 어, 하나님 왜 제가 이곳에 있어야 되나요? 제가 왜 찬양을 해야 되나요? 계속 매일매일 똑같은 질문을 한 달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대답도 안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그 한 달 기간이 똑같은 기도 제목인데 응답을 못 받고 이렇게 기운이 빠져있는, 제가 이제 기운이 빠져 있었는데 그 거의 마지막 날에 똑같이 또 질문을 했어요. 하나님, 캠프 마지막 날입니다. 음, 저를 찬양의 자리로 부르신 이유, 음, 그리고 찬양하게 하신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찬양으로 인한 저의 두려움도 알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힘을 쫙 빼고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그런 말씀을 먼저 주시는 거예요. 하나야, 자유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너무 당황했어요. 어떻게 자유하는 거지? 자유, 자유하게 찬양하는 거는 뭐지? 근데 사실 제가 찬양의 자리에서 손을 들고 찬양하거나 이렇게 액션을 취해서 찬양하는 걸 굉장히 이렇게 거북함이 있었어요. 오, 오, 제가 되게 오그라드는 거예요. <laughs> 잘 오그라들어하고 쑥스러워하고 그러니까 아, 내가 굉장히 자유함이 없는 사람이구나. 그냥 갇혀져 있, 있는 사람이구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아는 거는 기뻐하지만 내가 그것에 반응하는 걸 굉장히 어색한 사람이구나. 하나님은 그 반응을 기뻐하시는구나. 그걸 그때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자유하라는 말에 또 두 번째 질문 했던 건, 하나님, 그러면 저를 불편하다는 저를 꼭 찬양의 자리로 부르시는 이유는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그때서 말씀하시더라고요. 하나야, 네가 무대 밑에서 천 가지의 일을 하는 것보다 내 앞에서 한 곡의 찬양을 하는 것이 나는 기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저를 너무 자유케 하셨어요. 근데 그때 떠올랐던 말씀이, 아, 주의 장막으로 가야 되겠다. 주의 장막에서 내가 찬양하는, 어, 하나님의 집에 오고 싶어하는 많은 성도들을 이 세상 누구보다 웰컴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찬양하는 사람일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워주실 때까지는 감사함으로 그, 어, 하나님의 집에서 성도들을 웰컴하고 하나님을 처음 믿는 자들을 환영하는, 아, 그런, 음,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의 장막에서 한 날이 궁궐에서 첫날보다 좋다는 그 느낌이 믿음 생활 하시면서 분명히 오실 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기대하셨으면 좋겠고 그걸 느끼셨던 분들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주의 장막에서 한 날이 궁궐에서 첫날보다 좋사오니 주의 성산에서 한 날이 궁궐에서 첫날보다 좋사오니 나의 영혼 주님을 기뻐해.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끝이 없는 주의 사랑만이 내 영혼 자유케 하시네. 주의 성산에서 한 날이 궁궐에서 첫날보다 좋사오니 나의 영혼 주님을 기뻐해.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끝이 없는 주의 사랑만이 내 영혼 자유케 하시네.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끝이 없는 주의 사랑만이 내 영혼 자유케 하시네. 주의 사랑 날 완전케 하네. 주의 사랑 날 새롭게 하네. 오 주님, 나의 삶을 통해 주 사랑 나타내소서.